이건 아닌갑다.
엄마, 잡아봐.
진짜 예쁘다. 여기가 산이라서. 야, 요르. 야, 진짜 예쁘다. 이런 꽃구경할 줄 몰랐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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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색깔이 장난 아닌데? 저기는 민들레가 필 거고. 저거 뭐지? 이건 색깔이 되게 선명하게 나온다. 야, 되게 진하게 나온다. <laughs> 지금 내가 보는 시점에서는.
봄아 안녕.
Hi.
어우, 무거워.
<laughs>
내려. 나 무거워.
그래, 나 죽는다.
안 돼. 내려.
<laughs>
빨리. 이쪽부터 타야 돼. 여기가 재밌어. 빨리.
이거는 무슨 나무지? 매실나무인가?
됐다. 이거 밤나무다?
이 밤나무는 아닌데 이건 매실나무인 것 같아.
어, 그럴걸? 간다.
<laughs> 얘 이름 뭐였더라? 야, 근데 여기 진짜 예쁘긴 예쁜데. 아, 오, 코스모스다, 코스모스다. <laughs> 코스모스 맞지? 맞네. <laughs> 나 이렇게 자꾸만 까먹는다, 꽃들 이름. 야, 여기 너무나 예쁨. 진짜 예쁨. 엄마 따라오길 잘했어. 진짜 진하게 나온데, 이건? 마음에 안 들어. 야, 뭔가 형광색 같다, 이걸로 보니까. 이제 뭐하지? 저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.
어머, 근데 여기 꽃도 되게 예뻐요.
그치?
네.
저거 저기
코스모스. 아, 저기 안에 코스모스 또 있어요. 여긴 또 밭이고, 아, 저거 뭐지? 빨간색 열매 같은 거 달려있는데?
의진이?
역시.
의진이도 왔어? 오, 저도 왔어.
Quite a good. What? Those are so pretty.